네, 강유석의 카포유. 자, 이제 드디어 이 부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자, 이제 아우디 티티에 이어서 아우디 티티는요, 이제 연인들의 바캉스 차라고 한다면 이제 저희가 보여드릴 차는 가족들을 위한 바캉스 차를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모하비 뭐 말이 필요 없는 국산 에스유브이의 뭐 가장 럭셔리한 최고급 차량이죠.
그쵸.
네, 그래서 예, 모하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모하비, 네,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시죠? 저희가 소개 브이씨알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에스유브이 하면은 정말 모하비가 바로 연관 검색으로 올라올 만큼 굉장한 차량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 이 차량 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모하비 차량이 이렇게 흰색의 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흔치가 않아요.
네.
예, 그리고 케이브이 삼백 사륜, 이 차량은 모하비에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다 넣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 그냥 말 그대로 풀옵션. 네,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네, 완, 그렇죠.
네.
예, 위에 뭐 썬루프까지 보이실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썬루프서부터 뭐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다 해서 이 차는 더 이상 들어갈 게 없는 옵션의 모하비 풀옵션 차량, 예, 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보이시죠? 올양호, 제가 맨날 떠들던 올양호.
네.
네, 뭐 미세 누유도 없는 완벽한, 네, 이제 차량의 어떤 누유나 이런 것도 전혀 없다라고 하는 실내 상태, 내관 상태 굉장히 깨끗한 거고요. 사고 보시면, 네, 체크된 게 하나도 없죠.
없음. 네.
네, 전혀 없습니다. 사고 전혀 없고 이제, 어, 엔진룸 안에 뭐 누유되거나 내장기관 다 깨끗하고. 이 차는 근데 제가 이, 이, 자꾸 기대게 되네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게, 이게 희한하네요.
저가 지금 그래요. 아, 제가 힘들어서가 아니고. <laughs> 네.
저도 힘든 건 아닌데 옆에서 자꾸 이렇게 기대게 되네, 차가.
굉장히 편하네요.
<laughs> 예, 이렇게 되네요.
<laughs> 네.
자꾸 피디 똑바로 쓰라 그러는데도 자꾸 이렇게 되네.
음.
예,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은 frame body로 힘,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이 차만의 독특한 주행 성능, 그리고 승차감, 요 세 가지인데, 자, 제가 시운전 그리고 또 이제 정비소 들어가서 어떻게 확인했는지 브이씨알로 먼저 만나보시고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식 모하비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지금 이천십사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굉장히 양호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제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리, 네, 충격을 좀 주는데도 네, 별, 별다른 네, 소리는 없습니다. 이 차량은 모하비 중에 최고 등급의 최고 옵션의 사양이어서 음, 별의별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자, 한번 밟아볼게요. 어이구, 예, 나가는 반응이나 이런 것들은 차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좀 둔하리라 예상을 했는데 그렇게 둔하지는 않고요. 엔진 소리도 많이 다릅니다. 다르다라는 얘기가 좋다는 얘기. 일단 엔진 미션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것 같습니다. 이 변속되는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이 뭐 느리지도 않고 빠르지도 않고 적당하게 잘 변속이 되고, 이음이나 잡소리 뭐 이런 것들은 실내로 유입되는 소리는 거의 없고요. 곡선에서 조금 밟아볼게요. 네. 네. 거의 뭐 하체에서 뭐 별다른 어떤 뭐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충격이 있거나 뭐 이런 것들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밸런스 테스트 좀 해볼게요. 네, 밸런스 괜찮습니다. 여기가 이제 약간 그 하부에 충격을 줄 수 있는 구간인데, 네, 타이어 소리밖에 안 들리죠. 네, 그러면 에스에이치모터스로 입고를 해서 리프트로 띄우고 점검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하비를 입고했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눈에 띄는 뭐, 뭐 이상한 거는 없는데 한번 봐주시죠.
차가 십사 년식에 삼만 구천이니까 특별히 문제 있을 건 없을 거예요.
예. 네.
근데 기본적으로 오일 종류 먼저 점검을 하고, 패드, 그 다음에 오일 누유, 서스펜션 점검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밑에 패드. 네, 그리고 하체. 네. 네. 네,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네.
그러니까 브레이크 오일을 한 번도 교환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사 퍼센트, 삼, 사 퍼센트 수분이 나오니까 예, 브레이크 오일은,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 엔진을 한번 볼까요?
역시나, 예. 어때요?
엔진 오일도 교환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물이에요, 물. 예, 역시나 오래됐네요.
어이구. 예. 냉각수도 한번 볼까요?
냉각수. 육안으로 봤을 때는 깨끗해요.
괜찮아요?
육안으로 봤을 때는 깨끗해요.
정말 깨끗합니다.
어, 그러네.
네, 네.
여기 undercoating을 한번 했나봐요. 뿌렸나봐요, 뭐를? 그죠?
네, 아, 구매자분은 일단은 undercoating 값은 굳었네요.
<laughs> 그러네요.
네, undercoating이 다 돼 있네요.
예.
보시면은 브레이크 패드가 새 거예요.
예. 어. 브레이크 패드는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차 중에 가장 많이 남아 있었어요. 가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하부는 undercoating까지 되어 있어서 뭐 볼 게 없고, 누유되는 것도 당연히 없었고, 요거는 그럼 저희가 몬스터 블러드 올인원으로 엔진오일 교환하고 브레이크 오일 교환하면은 하고, 네.
에어컨 필터는 확인 후에 이제 오, 오염이 많이 됐으면은 에어컨 필터까지 교환하도록 해서 이 차량의 정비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